시즌 4할 2타점 기록하고 있습니다. 투아웃 주자는 없습니다. 나바로 선수입니다. 시즌 4할 2타점 기록하고 있습니다. 원볼 원스트라이크. 낮은 공을 받아 때렸고 센터 쪽 펜스 맞고 떨어집니다.
8번 타자 유격수 박진만.
득점권 상황에서 박진만 선수입니다. 타석에는 대타 오재일 선수입니다.
삼성 타자 교체입니다.
투아웃 주자는 2루입니다.
오재일.
초구입니다. 좌중간 높게 떠올랐습니다. 좌익수 뒤로 담장 쪽 넘었습니다. 투런 홈런 오재일.
9번.